안녕하세요, 슬로우트립입니다. 네, 산청 아이씨에서 빠져나와서 진주를 향해 가고 있는데, 야, 풍경 봐라. 작살난다. 제가 오늘 남강변으로 따라서 쭉 와봤는데 길들이 너무 좋습니다. 고속도로 이용보다는 국도 이용을 통해서 좋은 풍경을 보고 좋은 추억을 남기는 것을 저는 이제 더 선호하기 때문에 첫 영상이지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너가 나오는 게 편할 것 같은데. <laughs> 슬로우 트립.
슬로우 트립. 저희는 지금 진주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평상시에도 이렇잖아. 달릴 수 있는 차량도 아니야. 레이라서. 지금 내비 찍어놓은 곳은 진주 중앙시장 갈 겁니다. 우리 밥 먹어야 돼.
아, 배고파.
와, 남부지방은 진짜 폭염이네.
진짜 위에는 비가 오는데. 여기는 진주. 여기가 어디죠? 중앙시장입니다.
우리가 그래도 좋아하는 시장 중 하나니까. 잠시만, 아직 호떡집 있나?
그니까 그거 확인한 거야. 없는 것 같아.
일로, 일로 한번 가보, 가볼까요? 있는 거 아니야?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위치가 좀 바뀌긴 한 것 같아.
원래 위치가 딱 여기 있어야 되는데.
깔끔해지긴 했다.
저희가 진주를 이제 팔 개월 만에 왔는데 팔 개월 만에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 것도 신기하긴 하다. 어, 여기 있네. 이기자 호떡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호떡 먹으러 오자 일단.
지금 먹고 싶어.
호떡 먹자, 호떡 먹자. 일단 밥부터 먹자.
배고파.
너무 천천히 여행을 해버려가지고 점심때를 놓쳤어요 지금. 한 남자가 있어 너무나 배고픈.
눈 돌았어. 짜고
이쯤인데? 이쯤인데? 돼지국밥 먹어야지, 돼지국밥. 아니 여기서 우회전일걸? 아마? 여길걸 여기? 아, 여기 있네. 함양국밥. 함양국밥 먹자. 안녕하세요. 들어갑시다. 뭐 드실래요? 완전 브이아이피석인데? 의자가 와.
돼지국밥 두 개 주세요.
사람들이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거지만 이번 봄에 비가 되게 안 왔잖아. 사람들마다 기도를 하는 거야. 사월, 오월, 유월, 칠월 비 좀 제발 왔으면 좋겠다고.
음.
근데 그게 한꺼번에 승인이 난 거야.
아, 밀려있던 결제 서류를 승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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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인.
어, 밀려있다가 결제 결제 꽁꽁꽁꽁 승인 다 쏟아부어. 한 달 동안 와야 될 게 한 번에 다 왔느니 어쩌니 이런 얘기 돌잖아.
맞아. 새우가 살아있는 것 같아.
살아있어. 내 김치 맛있어.
조기 마감.
조기 마감했으면 고등어라도 더 파셔야지.
헐. 노잼.
돼지국밥. 돼지, 돼지국밥 찍어야지.
풋고추 아니겠지 이거?
먹어봐라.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어볼래?
가위가위. 먹어. 땅.
하나도 안 맵네.
맵네.
안 매워. 진짜 안 매워.
음.
하나도 안 매워.
음.
하나도 안 매워.
음.
건더기가 풍부해. 매우니까 몸이 떨려 막.
음.
진주 중앙시장은 먹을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진짜 그건 맞아.
음, 겨울에는 진주가 딸기 산지기 때문에 딸기가 정말 맛있고, 지금은 찐빵집 가고 있죠.
어. 그런 데가 없어 요즘.
수복빵집이었다. 맞아, 수복빵집.
어, 수복 수복.
아 맞아, 여기는 원래 아 지금 하던가 안 하던가 하는 외관이 특징이라 추천합니다. 여기도 하네. 안녕하세요. 포장하려고요. 포장할 빵이 지금 다 팔렸어요. 수복빵집에 빵이 없다. 다행인 거는 진주시장에 수복빵집처럼 이제 빵과 팥죽을 똑같이 준비해 놓은 데가 되게 많다.
많아?
원조는 아닐지라도 저걸 놓쳤다고 그렇게 억울할 필요는 없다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 팥죽 왜 이렇게 싸?
여기 우리 맨날 여기 올 때마다 또 샀었잖아 이거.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 두 장에 칠천 원.
우와. 두 장에 칠천 원.
너 이거 어때? 어때?
오, 괜찮은데?
개 시원하겠는데?
오, 느낌 되게 좋은데? 이열치열.
별 뜨겁지도 않고 뭐 유열취열이야.
어?
식혜 물래?
어, 좋아요.
사장님 식혜.
예, 하나에 천 원입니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
아 좋다. 걸어다니는 맛이 있어야 여행 온 느낌이 들지. 이렇게 빵빵 소리도 듣고. 마! 저 버스가 빵빵했어. 우회전 할 건데 직진차로 서 있다고. 이동하죠. 진주성으로. 하모 보러 가자. 하모 보러. 아, 왜 때려? 때리는 걸 찍을 수가 없네. 엉덩이를 때려가지고.
내가 언제? 나 안 때렸는데?
뭐야? 아, 아.
내가 언제?
여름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연휴라 그런가? 어, 싸다 싸다. 이천 원이면 싸다.
둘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고 싶다.
아, 그러지 마. 왜 그래.
이제 들어가고 싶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안에서 찬바람이 나오는데. 아, 소리냉냉냉냉냉냉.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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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눈 감아. 어, 아, 어, 눈 따가.
누가 말하더니 가기는 가기는.
이거 막으면 다, 다 막은 거야, 이거.
아, 됐어 됐어.
이거만 막으면 돼. 진주 순모기 최악의 모기, 저거. 모기계 에르메스. 시원한데?
괜찮은데?
여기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나 보다.
그렇구나. 강바람을 이천 원 주고 파는 건 나쁘지 않지.
네.
문제는 이 소리가 우리를 덥게 만든다는 거야.
아, 어, 엄청 시원한데?
뭔가 시원한, 되게 시원해, 근데. 슬로우트립, 독구, 요아조, 하모다.
새 만나러 언제 가?
진주성 처음 왔을 때 생각난다. 이거 하나야. 내려가는 길은 이 뒤편에 촉석루 맞나?
지금? 어, 매실이다. 아니, 매실이란다.
뭐가죠, 뭐가?
뭐가다.
아니, 뭐 신발을 저렇게 벗었지?
좋아, 대박이다. 진짜 시원해. 좋아요.
아, 남강 봐라.
뷰가.
너도 하모 닮았다. 덩치가 하모.
뭐라고?
머리 조심할 필요가 없겠구나. 진짜 조심할 필요가 없겠구나. 어휴. 오오오오오 오, 무서워 무서워. 위험해 위험해.
안 위험해.
오, 겁나 무서워 겁나 무서워. 진주성은 그 당시엔 토성이었대. 토성은 목성 옆에 있습니다.
으로 만든.
진주 여기가 대동문화축제인가?
응.
등 띄우고 엄청 크게 해가지고. 아니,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정원아, 밑으로 가야 돼, 밑으로. 겁도 없어. 어? 내가 내가 다 무섭네.
하나, 둘, 셋.
너 다리 짧잖아, 조심해. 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 너 무섭지?
원래 사람이 많아.
무섭지?
내가는 그 누구씨랑 닮으신 것 같아요.
누구요?
배추씨라고 있어요. <laughs> 어디가 고생 중.
한여름에 남쪽으로 여행 와가지고 뭔가 고생하는 느낌인데.
재미는 있네.
여러분 뭐라고요? 맥문동입니다. 맥문동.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뭐예요? 뭐라고요?
아 여러분 맥문동.
왜 진행을 하고 계시죠?
여행을 하면서 내가 이 풍경을 눈에 담고 마음에 담고 해야 되는데 그걸 너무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 사진에 막 십 분, 십오 분 매달리니까. 근데 그러고 나면은 머릿속에 기억나는 거는 그때의 기억이거든. 아 풍경이 어땠지, 물이 참 아름다웠지, 뭐 사람이 정말 많았지 이래야 되는데 아 그때 사진 많이 찍었지 하면서 찾아.
응.
관광지에서 찍은 건데 관광지가 기억이 안 나. 결론적으로 남는 데는 내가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힘들었다. 사진에 나오는 풍경들은 협각이야. 너무 좁다고. 근데 우리는 담는 거는 초광각이란 말이야. 사람들이 사진 찍는 것 때문에 너무 놓치는 게 많다는 거지. 가서 사진을 찍을 수 찍지.
응.
찍는데 한번 앉아서 이곳을 한번 즐겨봐야 돼.
응.
그냥 가만히 오 분 정도 한번 쳐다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응.
박물관 가자. 박물관 시원하겠지?
그래.
<laughs> 진주의 에나캐시. 발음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에나가 에나로 진주 사투리 에나로.
에, 나로? 원화로? 에나가? 에나로?
에나는 진짜 진짜냐고. 에나는 진짜 진짜.
에나가
언가야.
언가야?
응가?
어, 언가.
땡. 언니.
어디야?
우와, 냉장고다 냉장고.
와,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어. 여러분 제 여자친구가 박물관에서 부채를 샀거든요. 비닐을 안 벗겨요. 비닐 비닐 벗겨.
아, 싫어.
아까워?
어, 습해져. 한지라서 습 먹어.
박물관 내에서는 동영상 촬영 금지이기 때문에 카메라를 껐었는데 오늘 팔월 십사일 제 생일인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
이기매나. 팔월 십사일은 유재석 생일.
그런 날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고 그 잘 모른다의 스티커를 붙이긴 했지만 소소한 선물도 받아서 생일 선물 같은 느낌.
가요. 짝짝짝. 이건 네 선물이에요. 근데 잠깐 내가 먼저 쓸게요.
야 비닐 좀 벗겨면 되게 어수선해.
<laughs> 아, 아, 왜 그래요?
반짝반짝하고. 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열 번씩 할래?
그래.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이씨. <laughs> 스무 번. 가위가위보. 아이씨. <laughs> 안 해, 안 해.
오십 번? 오십 번 막판?
가위가위보. 아싸! 오십 번. 자, <laughs> 자, 빨리 빨리. 아, 제대로 붙여줘요. 시작.
진주성 투어요? 진주성 투어 오늘 너무 시원해.
어?
시원해.
이쁘다. 이뻐.
저기 건너편에 하모 한번 보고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고픈데? 슬슬 <laughs> 뭔가? <laughs> 뭐지? 뭔 일이지?
응?
어?
뭐야?
뭐래? 진주가 정말 아름다운 도시란 말이에요. 진주냉면이라는 장르가 따로 있고 이렇게 진주성도 있고 남강이라는 아름다운 강도 있으면서 진양호라는 호수도 있는데 남쪽으로 좀만 내려가도 바다고 뭐 볼 것도 없는데 재미도 없는데 이런 현지인들의 말이 들린다 하면은 진짜 살기 좋은 곳이란 얘기긴 합니다. 살기 좋은 데면은 도시의 여건은 충족된 거기 때문에 하모 보러 가야지.
너무 좋아요. 하모.
에나케.
맞은편 촉석루가 보이는 맞은편이에요.
제 동네는 폭염으로 고생하는 게 많네요.
강남각이 없긴 한가 봐. 나 아까 저쪽에서 이렇게 올 때, 어? 하모가 왜 저쪽에 있지? 하모가 두 개 있나? 이 생각했잖아. <laughs>
하모 하나는 보고 가야.
하모.
하모라는 캐릭터는 달 베이스로 만든 그런 캐릭터인데
하모. 진주 목걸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주라서 진주 목걸이인가?
아, 그런가? 여기는 하연옥.
사람이 많다 생각했는데 오 분밖에 안 걸린다는 게 놀랐어요.
어.
나는. 저는 물냉이고.
전 희냉입니다. 좋다.
어.
대박이지?